안녕하세요. 진동규 프로입니다. 나만 모르는 사활 21번째 시간인데요. 자, 이번에는 지난 <laughs> 시간하고 뭐가 다른가? 여기가 비어 있습니다. 지난 시간에 백이 분명히 이게 있어서 잡을 수 있었는데 오늘은 어떻게 될까요? 자, 우선 백으로 막는 것은 안 되고 붙이는 거는 지난 시간 안 했습니다만 붙여서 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난 시간에 치중을 갔었는데요. 이때 흑이 이런 식으로 받는 것은 무책입니다. 살 수가 없고요. 있는 것도 들어가서 역시 살 수가 없습니다. 자, 흑은 여기서 이 공배가 비어있는 점을 이용을 해서 옆으로 껴붙이는 것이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. 이 수로 쉽게 잡을 수가 없어요. 우선 백이 끊는 것은 단수를 칩니다. 여기가 차 있다면은 때려내서 잡을 수 있겠지만 지금 여기에 공배가 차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백의 실패가 되겠고요. 백은 이쪽을 들어가야 합니다. 흑은 이때 이쪽을 받는 것은 잡히겠지만 이리로 들어가서 계속해서 궁도를 넓힙니다. 백은 받고 집을 낼 때 이대로 집이 나면 살기 때문에 백은 끊어서 잇고 패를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. 이게 쌍방 최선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이 형태는 치중을 갈 때 옆구리를 껴붙이고 밀어서 흑이 살 수가 있는 그런 형태였습니다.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